자, 소방공무원 수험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요 마인드맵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여기는 간단하게 정리할게요. 자, 일단 적응성 분류 나와 있습니다. 맞나요? 자, 우리 A, B, C, D 분류할 수 있다 그랬죠, 그죠? A는 무슨 화재예요? 일반 화재죠. B는 무슨 화재입니까? 유류 화재죠. C는요, 전기 화재죠. D는요, 금속 화재죠. 그쵸? 맞습니까? 자, 그리고 색깔. 색깔 한번 보겠습니다. 자, 색깔. 자, 무슨 색이에요? 백색, 황색, 청색, 무색. 기억하시죠? 그죠? 자, 그리고 나서 우리가 이제 소화 방법을 보자. 소화 방법. 가장 대표적인 소화 방법. 자, A급은 주수. 그쵸? 자, B는 뭐예요? 주수 안 된다 그랬죠? 그래서 우리는 포를 뿌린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고, 자, C는 뭡니까? C. 이게 보통 가스 쪽으로 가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근데 이제 원론적으로 제거 소화도 가능하다 그랬죠. 제거 소화도 가능하다. 자, D급 금속입니다. 자, 금속은 저희가 보통 마른 모래. 그죠? 됐습니까? 자, 추가적으로 하나 더 볼까요? 우리 K급도 한번 볼까요? K급. K급. 자, K급 무슨 화재다 이거? 식용유 화재 또는 주방화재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이 식용유 화재와 주방화재는 뭘로 끈다? 일종 분말로 끄든가 또는 강화액 소화약제로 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기억하시죠? 자, 그리고 나서 이제 boil-over로 가겠습니다. Boil-over. 자, boil-over는 우리가 하부에 있는 수분층이 B점에 도달해서, 그죠? 끓어넘치면, 뭐 수증기가 되면 끓어넘치며 뭐를 방출하는 현상이에요? 그렇죠. 연소유를 바깥쪽으로 방출하는 현상을 우리가 뭐라고 한다? Boil-over라고 얘기합니다. 그죠? 자, 다음 slope over입니다.
맞죠? 자, slope over도 마찬가지. 아니, 결국 뭐 제가 쓰진 않았지만 이 두 개 다 뭐가 발생했을 때, 화재가 발생했을 때 얘기하는 거야. 쓰고 시작하는 게 더 좋겠네요. 화재가 발생했을 때 혹시 오해하실까봐 그냥 하부 수분층이 끌어올릴 리는 없잖아요, 여러분들. 자, slope over는 뭡니까? 화재가 발생하면 내가 거기다가 물이나 포를 주입을 한다라는 거죠. 그죠? 물 소화약제나 포 소화약제를 주입을 해요. 그럼 이걸 주입을 하게 되면은 이 물이나 포 안에 든 수분, 그쵸? 이 수분이, 그러니까 물이 끓어서 얘에 의해서 이제 어떻게 보면 부피 팽창에 의해서 또 뭐가 방출이 된다? 연소유가 방출이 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는 사전 작업이 이게 꼭 필요한 거고, 여기서는 사전 작업이 얘가 끓는다라는 말이 꼭 있어야 돼요. 아셨죠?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이런 것들이 이제 있어야만 우리가 설명이 가능하다라는 거 다시 한번 보시고 넘어가 주시면 될 것 같고, 자, froth over입니다. Froth는 조금 틀리다 그랬죠? 요거는 하부에 있는 기름이 어떻게 보면은 넘치는 거죠. 그죠? 현상인데, 이것도 기름이 넘치긴 하지만 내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 기름 안에 든 결국 수분이 끓어서 넘치는 거다라고 제가 틀림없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얘는 중요한 게 뭐다? 직접적으로 화재가 발생하진 않는다. 그죠? Froth over다라고 제가 말을 했었고, 자, 다음 이제 oil over입니다. Oil over. 자, oil over는 저희가 사류 위험물 몇 분의 몇 이하로 충전되어 있을 때, 2분의 1 이하로 충전되어 있을 때, 그죠? 자, 이러한 밀폐 탱크가 폭발되는 현상을 얘기한다. 그죠? 요거 하나 잘 보시고. 맞습니까? 그래서 위험성은 이게 제일 크다 그랬죠. oil over가 위험성이 가장 크다라고 제가 아까 말씀을 드렸었고, 자, 마지막에 갔을 때 이제 뭐가 나와요? 산불화재가 나옵니다. 산불화재는 우리가 중관이라고 해서 뭐 지중, 지표, 수간, 그죠? 그리고 수관. 이렇게 네 가지로 우리가 볼 수 있다. 그죠? 지중은 뭐가 타는 거냐면 부식층이나 또는 뭐 그 안에 포함된 이제 유기물 이런 것들이 타는 거다. 땅과 어디 사이, 이제 낙엽 사이, 그죠? 지표는 뭐가 타는 거다? 낙엽이 타는 거고. 수간은 뭐가 타는 거예요? 줄기가 타는 거고. 수관은 뭐가 타는 겁니까? 얘는 위에 갔을 때 이제 가지라던가 잎이 타는 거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죠. 그리고 추후에 나타날 수 있는 현상이 비화라는 게 있다. 비화. 요건 날아가서 떨어지는 현상이다라고 제가 틀림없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맞습니까? 그래서 이런 것들을 간단하게라도 정리를 하고 가십시오. 아셨죠? 그래도 요 boil over, slope over, froth over, oil over 중에 뭐 요거는 제가 시험지에 나왔었다라고 했었고 나머지는 아직은 안 나왔어요, 여러분들. 최근에는, 과거에는 나왔었는데 그나마 최근에 나왔던 게 이거죠. 이 적응성 구분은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잘 하셔야 돼. 아셨죠? 그래서 일반화재부터 어디까지? 유류화재, 그리고 전기화재, 그리고 금속화재까지 여러분들이 정리를 한번 해두시고 넘어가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